오늘 성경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대제사장적 기도, 대제사장적 기도는 자신의 기도보다도 바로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바로 대제사장적 기도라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바로 깨끗하게 성결하게 속죄시키시기 위해서, 그래서 속죄 제물이 되셨죠. 그래서 그 속죄 제사를 드리는 바로 대제사장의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기도는 첫 번째는 뭐냐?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나서 그래서 부활 영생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 가운데 제일 중요한 것은 아버지의 때가 이르렀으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것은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그때에 아들을 영화롭게 하시고 기쁨으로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바로 하시고, 또 이 아들이 기쁨으로 십자가를 지고 대속제물이 되는 걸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화롭게 하옵소서. 그런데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멸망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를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인간의 옷을 입고 오셔서 그래서 그 목숨을 이 속죄제단에 어린 양과 같이 바로 속죄 제물로 드려지게 되고, 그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니까 생명을 바쳐야 된다. 죽어야 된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대신 죽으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제단에 갖다 바칠 때 그때에 바로 우리에게 영생이 임하는 거예요. 죽어도 살고 그 다음에 살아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영혼은 바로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그렇게 속죄 제사를 드리는 대제사장은 바로 이 제사의 목적이 뭐냐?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그래서 부활 영생하게 하시려고. 그런 가운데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 죄를 용서해 줄 수 있는 권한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고, 예? 당신이 죽어서 속죄 제물이 되고 그 다음에 그거를 믿기만 하면 바로 그것을 죄를 다 사해 주신 것을 믿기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부활 영생할 수 있도록 하는 권세도 예수님이 가지셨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을 바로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기서 참 하나님이라고 썼잖아요. 이 참은 우리로 말하게 되면 그러니까 참, 진짜 이런 소리예요. 진짜, 가짜가 아닌 진짜. 진짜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랬어요. 여기 안다는 말은 무슨 말이면 깨달아 안다는 것인데요. 우리말로는 깨달아 안다라고 밖에는 번역이 안 돼요. 그런데 여기에 안다는 얘기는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체험적으로 안다, 그런 말이에요. 헬라어에는 안다는 말, 우리가 안다는 단어는 우리가 하나밖에 없는데 바로 그런데 이 헬라어 단어에는 지식적으로 안다 하는 것과 깨달아 안다라는 단어가 따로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안다라는 얘기는 지식적으로 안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내가 내 아내를 잘 안다 그러잖아요.
그것은 바로 내가 그 집의 아내를 잘 알아. 그냥 아는 사람이야 하는 것과 남편이 내 아내를 내가 잘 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 사람의 속내까지 또 생활하는 것까지 다 잘 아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다 잘 아는 것은 같이 있으면서 체험된 깨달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잘 아는 게 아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영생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를 잘 아는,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 아버지가 육신의 옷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잘 아는 것이 바로 잘 알고 믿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알고 믿는 그 사람이 영생을 얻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중보기도는 바로 당신이 제사장으로서 우리 많은 백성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바로 예수님 앞에 나와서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고 다 하나님 나라로 부활영생하는 것이 대제사장의 소원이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그냥 제사장. 근데 제사장이라는 것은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잘 몰라서 헷갈리는 거예요. 예수님도 제사장, 나도 제사장. 그럼 나 똑같네. 예수님과 내가 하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하나다. 그럼 나도 하나님이네. 그래서 이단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단은 가짜가 진짜로 이제 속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짜가 맨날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진짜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문선명이도 여기에서 바로 요거를 이렇게 가르치면서 여기에 나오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참 하나님.
그러니까 요거를 갖다가 문선명이가 가짜가 참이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문선명이는 참 하나님 아버지. 그 다음에 한학자 좀 뉴스에 뜨잖아요. 한학자는 바로 참 하나님, 참 하나님 어머니. 그래서 참 어머니. 또 죽은 문선명이는 참 하나님. 문선명이 죽기 전에는 뭐라 그랬어요? 내가 참 예수. 그래서 자기의 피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죽었잖아요. 죽으니까 그러니까 한학자를 바로 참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하죠. 또 하나님의 교회도 똑같아요. 여기에서 요거 딴 거예요. 안산홍이가 뭐라고 그러냐면 자기를 내가 참 아버지다. 참 하나님이다. 죽었잖아요. 그래서 장길자가 부인인데 자기가 참 어머니. 그래서 참 하나님인데 어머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믿는, 참 하나님 어머니를 믿는 종교가 바로 하나님의 교회예요. 하나님의 교회가 좀 이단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가짜가 참 하나님을 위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깨닫는, 믿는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살아가면서 항상 이단은 구분을 잘 해야 된다. 할렐루야. 오직 진짜 하나님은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어요. 참 어머니 같은 거 없어요. 그런데 이게 인간이 굉장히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적 사고로 자꾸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려고 그래요. 근데 그 하나님을 믿으려고 그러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성이 없어요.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남자냐 여자냐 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이 없기 때문에 영어로 표기할 때 갓 그럴 때 뭐라고 하냐면 소문자가 없는 거예요. 대문자에다.
그러면 소문자를 쓰면 뭐예요? 요거는 잡다한 귀신을 말하는 거예요. 잡다한 귀신이나 악령을 갓이라고 똑같이 쓰는데 소문자로 쓰는 거예요. 이건 여럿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다 대문자는 다 대문자를 쓰기 때문에 대문자는 뭐냐? 유일하신 분이다. 유일하신 분. 그래서 귀신도 악령도 다 갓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소문자예요. 여럿이 있다는 얘기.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바로 우리가 참 하나님은 아버지 한 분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 아버지는 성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고대 문화는 여자는 사람으로 생각을 안 하니까 모든 단어가 남성 단어로 쓰여지는 거예요. 성경에는 모든 사람을 지적할 때에는 남성 단어로 쓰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그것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여성 해방 운동가들이 뭐라 하냐면 여자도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여성 단어를 갖다 붙이자. 근데 그게 붙여져요? 안 붙여지는 거지. 남성, 여성 안 붙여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런데 인간들이 뭐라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남자가 어떻게 혼자 태어날 수 있냐? 그러니까는 천주교에서는 뭐 하냐면 그 성모 마리아를 예수님보다 위에다 놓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부인이 성모 마리아고 그 다음에 성모 마리아가 낳은 자식이 아들이 독생자 예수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삼신론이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에 이렇게 우리가 순례를 다니다 보면 동유럽 쪽에, 서유럽 쪽에는 그런 그림이 드문데 바로 동유럽 쪽에는 성화가 다 하나님은 이렇게 빛이 나는 존재예요.
후광이 딱 제일 높은데 아버지가 딱 꼭 가족 사진 찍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오른쪽에 딱 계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성모 마리아가 또 후광을 한다는 거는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은 후광이에요. 그래서 후광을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성모 마리아가 딱 아기를 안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기를 바치는 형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 예수님은 뭐예요? 아기예요, 아기. 그 당시에는 왜 교회에다 벽화를 이렇게 걸어놨냐면 이 성경 말씀을 가르치려고 해도 글자를 아는 사람이 드물어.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교회에 들어올 때 바로 큰 교회는 창세기 천지 창조부터 쫙 그림을 그려가지고 들어오면서 보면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글자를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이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작은 교회는 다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 성화 하나만 딱 그려놓는 거예요. 그럼 구약시대 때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어디예요? 아버지 하나님, 엄마 하나님, 그 다음에 애기. 지금 가톨릭이 그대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도 기도하지만 뭐라 그래요? 마리아의 이름으로 더 많이 기도하죠. 마리아여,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죠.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천주교는 왜 우리하고 종교가 다르냐면 마리아의 이름만 부르지 않아요. 성 베드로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래요. 또 우리나라에 이제 김대건 신부가 성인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김대건 신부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많이 해요. 어느 때인 줄 아세요? 바로 장례식장에 가면 밤새도록 그 기도해요. 성인 이름을 부르면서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성 베드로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성 베네딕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성 사비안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성 김대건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를 갖다 이제 그들이 다 모르니까 그들의 공동 기도문 책에 나와 있어요. 그렇게 기도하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단들이 이게 인간의 그러한 지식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삼위일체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렇게 가르치고 이렇게 믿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와 존재 자체가 다른 거예요. 우리 존재 자체가 다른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철저하게 바로 하나님 안에 예수님 계신다라는 거는 예수님과 하나님의 차이점은 뭐냐? 육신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예수님의 육신 안에 들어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육신 안에 들어가 계시고 예수님도 부활하셨을 때에는 육신을 벗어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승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들어오실 때도 역시 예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마음 안에. 그래서 마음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바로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그 기도를 다 아시고 하나님의 영이니까 또 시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가 된다. 근데 나도 사실은 이 설명도 사실은 모자라는 설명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 가서 아느냐? 천국에 가서 눈을 떠보면 아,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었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전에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자꾸 인간이 모르는 걸 가지고 억지로 해석하면 이단이 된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단은 뭐냐면 자기가 성경의 지식이 없는 사람이 예수님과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그러고 해석하려고 그러고 가르치려고 그럴 때 잘못 가르쳐서 이단이 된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을 잘 모르면서 지식적으로 모르면서 하나님을 억지로 가르치려니까 이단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가르칠 때, 에? 그때에는 진짜 하나님을 가르치는데, 바로 그렇지 않고 믿음이 없이 지식적으로 이해해가지고 가르치려고 그럴 때 이단이 된다. 그래서 이단은 바로 믿음이 없이 가르칠 때는 이단이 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잘 알지 못하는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이 없는 사람이 가르칠 때는 이단이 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차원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삼위일체를 우리가 우리의 인간적 사고로 그렇게 생각하고 믿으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차원으로 믿어야 된다. 그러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말씀 그대로를 믿는 거예요. 말씀 그대로. 그냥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그대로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이 한 분이신데 바로 내 안에 들어와 계신다. 그대로 믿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고 크신 은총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